안녕하세요, 차티스트입니다. 2023년 1월 18일 장 마감 후 관심 종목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영상을 올린 지 이제 4일차 되는데요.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찾아봐 주시고 좋아해 주셔가지고 너무 감사합니다. 앞으로도 열심히 하겠습니다. 거래대금 상위 종목부터 한번 쭉 볼게요. 그래서 계속 비슷하죠? 나오는 종목들이 가는 종목만 계속 쭉쭉 가고 있어요. 로보로보도 제가 한번 휴림로봇 대신에 한번 보라고 드렸었던 것 같은데 16% 상승 괜찮죠? 근데 크게 봤을 때 전혀 시세가 나온 거 아니고요. 길게 가져가실 분은 계속 가져가셔도 돼요. 눌렸다 올라갔다 눌렸다 올라갔다 하겠죠? 휴림로봇도 단기로 상승률이 좋네요. 요새 로봇 관련주들이 계속 좋은 것 같아요. 그죠? 이슈가 그쪽으로 좀 몰린 것 같고. 와, 솔트룩스도 진짜 잘 가네요. 역시 또 신규 상장주는 또 그 신규 상장주의 매력이 있어요. 그죠? 내려가면 무섭게 내려가지만 또 올라갈 때는 무섭게 올라가는. KT알파도 제 관심 종목 중에 하나였는데 이게 상승이 너무 가파르게 올라가지고 이거를 관심 종목으로 할까 말까 하다가 그냥 넣어두기만 하고 방치했거든요. 상한가가 나왔네요. 그죠? 아쉽지만 굳이 <clears throat> 확실하지 않은 거 할 필요는 없으니까요. 종목은 많으니까. 데이터 솔루션도 박스권 뚫더니 계속 잘 가네요. 그죠? 이래서 세력주는 좀 장기로 가져가는 게 좋아요. 저것도 사실 멀리서 보면은 시세가 나온 것도 아니겠지만은 아무튼 저는 나름의 관점이 좀 눌렸을 때 좀 안전할 때 보자는 주의니까 괜찮은 종목들만 좀 이야기를 하겠습니다. 바로 매수해도 크게 리스크 없는 친구들. 거래대금 상위 종목은 요새 마땅한 게 잘 안 보이네요. 어제도 크게 없었던 것 같은데 거래대금 상위 종목은 오늘 마땅히 볼 게 없네요. 다른 거 조건식으로 바로 넘어가겠습니다.
제가 설명하면서 조건 검색식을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요. 이평선이 좀 수렴되어 있는 친구들을 보자고. 근데 생각해보니까 그 뜻을 잘 모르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아서 얘기를 해드리면은, 이평선이라는 게 이 차트를 켜보게 되면은 기본 어플들에 이렇게 선이 한 네 가닥 있을 거예요. 그러면 보통 5일선, 21선, 61선, 121선 뭐 이렇게 구분을 하실 텐데, 그 선들이 한데 모여 있다. 그게 이평선이 수렴되어 있다라고 설명을 하는 거예요. 그럼 이제 그게 뭐냐? 왜 그런 걸 찾느냐? 수렴이 됐다는 건요, 그냥 수렴이 되는 게 아니라 이렇게 주가가 상승을 할 때는 이 선들이 벌어져 있어요. 상승할 때는. 그럼 어떨 때 저렇게 모이느냐? 굉장히 긴 시간을 오랫동안 조정을 받거나 옆으로 횡보를 했거나, 조금 더 쉽게 표현하면 에너지가 응축되어 있는 거라고 할까요? 그러니까 이제 시원하게 상승을 할 준비가 되어 있다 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는 거죠. 보편적으로 모든 종목이 그렇다는 게 아니라, 그래서 이평선을 수렴한 종목들 중에서 괜찮은 친구들을 한번 찾아보는 거예요. 이해되셨죠? 쭉 한번 눌러볼게요. 대륙제관도 괜찮거든요. 근데 워낙 거래량이 드물게 나오기도 하고 피뢰침이 심해가지고 오늘도 짧게 나왔네요. 14% 정도. 다음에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런 것도 한번 잘못 들어가면 또 몇 달씩 기다려야 되니까. 오늘 제 눈에 되게 세력주들이 시세가 나온 게 아니고 뾰족뾰족하게 움직이더라고요. 진짜 조금씩 움찔거리는 종목들이 많이 나왔던 것 같아요. 시장 지수도 애매하고 전체적으로 애매했죠. 소프트센도 좋아요. 소프트센 굉장히 좋거든요. 그런데 이 이평선이 수렴했다라는 건 무슨 뜻인지 알겠죠? 정말 이것도 지금 천천히 우상향을 하고 있는 건데, 소프트센이 좀 아쉬운 거는 큰 급등이 안 나와요. 보시면은 10%, 8%, 7%, 12% 뭐 요렇게 요런 식이라 20%, 30%씩은 지금 움직이지 않는다는 점 참고해 주시고, 매도가는 이걸로 스윙을 하신다고 하면은 그래도 먹을 자리는 좀 있어야 되니까 1960원까지 보시면 됩니다. 더 짧게 보시려면 여기 보셔도 돼요. 1800원 정도까지. 근데 너무 짧으니까요, 그죠? 항상 매수와 매도는 본인 관점 편한 대로 하시면 돼요.
폴라리스 오피스도 괜찮습니다. 이 종목도 괜찮아요. 충분하고 긴 시간 하락했다가 이제 슬슬 올리려는 거 보이시죠? 전형적인 대문자 N 패턴으로 지금 올리려고 하고 있는데 조금 눌려서 들어가도 되고요. 아니면 좀 조정 받아도 괜찮으니까 지금부터 분할 매수 하겠다 라고 하시는 분들도 들어가셔도 좋고요. 매도는 뭐 넉넉하게 뭐 요쯤 1600원 정도까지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종목도 괜찮은데 좀 크게 나오고 빠졌으니까 다음에 보겠습니다. 머큐리는 다음에 볼게요. 3기는 제가 블로그에 올린 지 한 일주일? 2주일 정도 된 것 같은데 종목 되게 좋아요. 제가 이쯤에서 공유를 했는데 천천히 올라가고 있거든요. 오늘도 짧게 움직였어요. 9.9% 정도. 그림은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. 지금 저점을 높여가고 있는데 이 블로그에 두 번 줬어요. 두 번. 이쯤에서 줘가지고 장대양봉 수익이 크게 나왔는데 또 시장이 하락하면서 또 거래량 없이 다 빠져가지고 여기서 들어 올리기 시작하는 것 같아가지고 다시 공유를 드렸거든요. 종목 좋습니다. 멀리 가져가셔도 돼요. 짧게로 스윙 치시는 분들은 4250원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4250원. 키네마스터는 굉장히 딱 봐도 위험해 보이시죠? 1500원, 1500원대에서 한 번에 10,000원대를 갔는데 이 10,000원대도 모자라서 60,000원을 갔다. 이거 잡으시면 안 돼요. 이런 거는 큰일 납니다. 3배, 시세 3배가 나왔다라고 하면은 보통 설거지가 나왔다라고 표현을 하겠는데 10배 이상부터는 그거는 회사 날릴 각오하고 대주주랑 손잡고 짜는 판일 수가 있어요. 그런 건 진짜 위험하거든요. 비싼 건 사지 마세요. 대형주가 됐든 중소형주가 됐든.
피버나인도 좋습니다. 피버나인 좋아요. 근데 요것도 지금 추세가 상승은 아니고요. 좀 이렇게 박스권인데 오늘 짧게 시세 나왔잖아요. 그럼 또 안전하게 보실 분은 여기 3580원 요 바닥 라인 기준 잡고 이쪽 부근 오면은 다시 잡아서 4140원 보시면 되겠죠. 이렇게 제가 잡는 기준 조건은 과거에 매집이 잘 돼 있어야 돼요. 왜? 어차피 이 매집한 단가 위로는 갈 거니까 그걸 안전 마진으로 생각을 하고 아래에서 그 움직임을 먹으려는 거죠. 네, 그렇습니다. 상신전자도 어제 말씀드렸는데 8.4%. 이것도 관점 동일해요. 박스권으로 어제 설명해드렸던 것 같은데 뭐 그림만큼 시세가 나오진 않았지만은 들고 계신 분은 계속 들고 가시면 돼요. 휴네시온 종목이 괜찮네요. 괜찮은데? 근데 4월, 9월, 12월 거의 분기에 한 번씩 지금 거래량이 나오잖아요. 시간 투자는 좀 필요할 수 있겠죠. 바로 안 갈 수도 있으니까. 5,520원 다시 여기 저항대 보시면 되겠죠. 종목은 조금 애매하네요. 좋긴 좋아 보이거든요. 근데 애매하니까. 사이버, 아 근데 신규 상장주네요. 21년 4월 아직 상장된 지 2년도 안 됐죠. 우성 종목도 좋아요. 이제 좀 보이시나요? 요렇게 큰 틀에 지금 박스권으로 움직이다가 쏟아진 거. 이 친구는 시간 투자하면요, 저 박스권으로 다시 가요. 왜? 누군가가 이 라인에서 매집을 했으니까.
근데 시장 빠지면서 거래량 없이 쭉 밀어놨죠. 진득하게 시간 투자를 하시면 되는 종목이고, 짧게 보시면 요 저항대를 보시면 되는데, 최근에 얼마죠 이게? 26,350원. 여기까지 보시면 되겠죠. 매우 짧게 봤을 때. 알티캐스트 이 종목 좋은데 본 적이 있어요. 너무 지겹게 가가지고 아 이거 상승보다는 쏟아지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했는데 깨져 있네요. 지금 보니까 종목은 좋아서 길게 가져가면 되는데 오늘 윗꼬리 음봉이 나왔네요. 다음에 볼게요. 유성기업 또 좀 애매해서 패스. 오늘 여기까지 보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